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봉주르의 힐링 낚시 이봉주입니다. 안녕하세요.
예, 저는 장태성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아유, 반갑습니다. <laughs> 야, 이봉주 씨 오늘 보니까 좀 많이 건강해 보이는 것 같은데?
반갑습니다. 아, 예, 기분 좋습니다. 예, 예, 예.
<laughs> 자, 제가 알기로는 이제 수술을 이제 하고 지금 재활치료 중이잖아요.
네네. 예, 지금 재활 중입니다.
음, 지금 어때요?
아, 지금요?
네.
아, 이 몸 상태가 일단 뭐 수술까지 했는데 아직도 회복이 조금 덜 된 것 같아요.
음, 음. 아, 그렇구나.
예, 덜 되고, 아, 그래서 지금은 좀 이 재활하고 좀 이렇게 힐링이 좀 많이 필요한 그런 상태입니다.
그, 음, 음, 그렇구나.
예, 네네.
그 이제 전번에 통화했을 때 많이 좋진 않지만 재활을 받고 있었다, 이런 그런 얘기도 언뜻 들었거든요.
네네. 네네네네.
근데 아무튼 오늘 이 낚시라는 게 본래 좀 힐링을 하는 거잖아요.
네네.
우리 낚시하면서 힐링도 하고 그냥 편안하게.
네네.
낚시는 그냥 힐링이야, 그 자체가.
예.
즐길 낙자거든.
네네.
<laughs> 그래서 우리 저쪽에 낚시터 가서 낚시를 하면서 그동안 우리 쌓였던 이야기도 좀 하고 그럽시다.
네네. 네네. 예.
그래요.
그래서 제가 지금 힐링을 하러 그래서 이렇게 <laughs> 선배님을 찾아왔습니다.
음. <laughs> 그래요.
<laughs> 네네.
고맙고. 예, 그래요. 낚시 또 내가 또 일가견이 있잖아.
그렇죠.
<laughs> 갑시다.
<laughs> 네네.
예.
Let's get real. Show me the moves you got. Yeah. Don't leave me hanging. The music's banging. I'll show you mine just once. Yeah.
자, 이제 낚시를 하려면 제일 먼저 떡밥을 또 배합을 해서 해야 되는데, 미끼.
네네. 미끼가 중요하죠, 미끼.
크, 지금 요즘 어분이 이 양어장에 잘 듣잖아.
네네. 예.
이 유료 낚시대, 특히 손맛회.
예.
그럼 요거를 자, 이렇게 예를 들어서 컵에다가 하나, 예,
한 코. 크게 한 코. 한 코.
두 개. 어, 오, 두 개 쫙 분 다음에 요즘 또 낚시터에서 이 물을 대신해서 쓰는 게 있어요, 이게.
아, 두 개. 예. 아, 물, 이게 물,
예. 물병. <laughs> 뿅.
물, 뿅이네, 뿅.
예, 예. 요거를 딱 어떻게 분냐면은 이 아까 그 어분 두 개 했죠.
어, 어. 네네네.
어분 두 개 했으니까 이번에는 요거를 쫙 하나만.
아, 두 개에 요 물컵 하나.
두 개, 요거 하나. 근데 이제 우리가 이, 이 충청도니까 인심 좋게 하나에다가 조금만 더, 요만, 요만큼만.
아, 예. 조금만 더.
예.
아, 오케이, 오케이.
자, 이렇게 해서 요거를 이렇게 해가지고 불리는 거야.
아, 근데 이 색깔이 향이 되게 좋아요.
예, 예. 어, 향도 좋고.
음료수 같아.
자, 이렇게 해서 이제 한 숙성을 좀 시켜야 돼.
아, 그래요?
이제 만 이제 오 분, 십 분 이렇게 시키는데, 예, 그렇지.
금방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예, 예, 네네.
이거 시키면은 이 물을 먹어가지고 요게 이렇게 손으로 잡으면 딱 잡힐 때까지.
아,
자, 이렇게 해놓고 이제 채비를 하는 거야, 이제.
아, 네네네.
자, 이제 손도 항상 이렇게 닦고.
요거는 뭔, 이거는 안 넣으세요?
네. 아, 이건 아까 조금 조금 해놨어요.
아, 그래?
네, 해놨으니까 요거 이제 조금 이따 이렇게 해서 쓰는 거고, 이제, 딱, 이제 떡밥은 다 이제 된 거야, 두 개 다.
아, 아, 네.
응?
네네.
됐죠? 이 낚싯대를 투척을 해야 되잖아.
고기를 잡아야지, 이제. 예, 예.
그러면 이제, 자, 낚싯대가 이렇게 있어요. 그러면 이쪽 손 일어서, 그래서 그 자리에서 서고 팔을 쭉 뻗어봐. 쭉 뻗고 이쪽 요 봉돌 잡아봐봐.
예.
그러면 요거를 어떻게 하냐면 하나 둘 셋 하면 이걸 놓는 거야. 저거는 그냥 하늘로 쳐들고 하나 둘 셋. 오, 오, <laughs> 많이 해본 거 아니야?
아, <laughs>
아, 이야, 가만있어. 다시 한번 팔 쭉 뻗고 쭉 뻗고 하나 둘 셋.
다시 한번. 아, 뜨겁고.
오, 오, 그래 그래 그래.
그렇지.
이야, 잘한다.
아, <laughs>
어. <laughs> 아니, 이 양반 하나를 가르쳐주면 두 개, 오, 정확하게 들어가 투척이 된 거예요.
아, 이제 좀 되죠? 아, 가운데로 갔어. 아, <laughs> 네.
근데 이제 떡밥 달았을 때, 안 달았을 때하고 조금 이제 틀리지.
틀려요, 또?
예, 오늘은 이제 집중적으로 떡밥 배합수라고, 예, 또, 음, 대편성.
아, 예. 떡밥 배웠으면 이제, 예, 예,
그래서 처음에는 고기들이 있는지 없는지 모르잖아.
예.
그러니까 좀 크게 딱 해서 이렇게 딱 해서 달아요.
크게, 예,
지금 어분이 아직 확실하게 숙성이, 봐보고.
예. 좀, 예, 숙성이 좀 덜 된 것 같아요.
아, 됐네, 어느 정도.
됐어요?
이제 이렇게 돼가지고 요 위에다가는 어분.
아, 위에다가는, 아, 위에다가는 요걸 달고, 밑에는,
처음, 네, 예. 밑에는 이제 이 글루텐을 달고, 오븐 글루텐을 달고. 자, 이렇게 됐을 때 이제 요걸 들고 이제 한번 던져봐야 돼.
야,
<laughs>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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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달았죠? 자, 예, 자, 일어서서. 자, 자, 아니, 반드시 서! 하나, 둘.
예, 봐봐. 떡밥 다르니까 좀 덜 나가지?
좀 덜 나가네.
예, 그래도 그 정도면은 된 거야.
예. 이 정도면.
근데 이제 아까 맨 낚시 던졌을 때처럼, 예, 조금 더 나가야 돼.
네네.
이제 이건, 에이,
아, 위로.
의외로, 예, 크게.
응.
까짓거 뭐 떡밥 공장 사장님 여기 와 있는데 뭐 까짓거 막, 막 치는 거야.
<laughs>
얘가 사장님 오셨잖아. 자, 이렇게 해서.
야, 근데 이 밑에 떡밥 엄청 많이 쌓여있을 것 같아.
예, 예. 아니요, 다 먹어버려.
그래요? 다 먹어요?
자, 다시 내가 한번 던지는 거 보여줄게.
다시. 예.
자, 팔을 쭉 뻗었어.
뻗었어.
이, 이 대를 쫙 하면 활처럼 휘잖아.
예.
그럼 자연스럽게 이렇게 놓는 거야, 이렇게. 그럼 딱 하지.
아, 이제 알겠다.
예, 요런 방법.
예.
자, 이제 다시 밑밥 한번 쳤다 생각하고.
예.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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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팔, 팔 쭉 뻗어봐봐. 뻗어. 하나, 둘, 셋. 오케이. Good.
그죠? 이 정도.
오, 됐어, 됐어. 그대로 놔둬. 그대로. 어, 놓고 이제 앉아서 반드시 자리, 자리에 갖고.
아싸. 자, 이제, 이렇게, 이렇게.
자, 예, 그렇게 앉는 거예요.
자, 한번 이제 본격적으로 한번 잡아보자고요.
예. 음, 자, 해가지고, 찌가 끄떡끄떡 하다가 쭉 올리면 탁 채는 거야. 순간적으로.
쭉 올려오면, 아,
촥, 응, 응, 쭉 올리면은. 아니면 쭉 끌고 들어갈 수도 있어요.
예.
예.
쭉 끌고 들어갔을 때 딱 채는 거죠.
그렇죠. 예, 그렇게 해도 채고, 또 쭉 끌고 들어갈 때도 채지만은, 찌가 쭉 올릴 때 타이밍을 잘 계산해서 탁 채면은 그 고기를 잡았을 때 그 찌 올림을 항상 머릿속으로 기억을 하고 있어야 돼.
예. 아, 올려, 올릴 때. 예. 아,
아, 오늘은 여기 이, 이 정도 찌 올림이 고기를 잡는 타이밍이구나. 음, 그거를 항상 생각해 가면서 하면 돼요.
음, 알겠습니다.
예, 이제 지금부터는 한번 이렇게 해봐봐.
네. 네.
본인 스스로가.
내가 한번,
옆에서 딱 보면 이제 틀리는 거 있으면 내가 와서 얘기해 줄 테니까. 그리고 맘대로 해, 맘대로. <laughs> 어, 두 손으로 거, 거기서. 이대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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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대로.
어!
오. 천천히.
아, 근데 무겁진 않다.
아! 또 위로 천, 하늘로 쳐들어. 그렇지.
오!
오.
야, 이거 빨리 사진을 찍어야지, 인마, 이거! 아, 너, 이씨.
<laughs> 오.
야, 빨리 찍어!
오. 오.
어, 이씨.
<laughs> 아, 이봉주 선수 인생고기 잡았어요. 인생고기. 우와, 씨알 좋네.
야, 이거, 참, 이거 얼-, 얼마나 돼요, 이거?
거기서 잠깐만. 친, 친구한테만 자랑하지 말고 이쪽으로 자랑해야지. 이쪽으로, 이쪽으로. 자, 지금 떡밥 배합해가지고, 예, 첫 수.
아, 바로 그냥 잡은 거야, 진짜. 아, 손맛.
이봉주 선수 낚시 입문 첫 수를 지금 낚았네요. 여러분들 다 같이 축하 박수. <laughs> 예.
감사합니다.
야, 이제, 이제 꼭지 돌았어.
야, 예?
돌았어, 지금. 돌았어.
네, 됐죠?
<laughs> 예, 이제, 자, 잘 놔주고.
아, <laughs>
예. 자, 잘 가라. 고맙다. 네.
아, 그래, 그래, 그래.
손맛 보여줘서 고맙다. 어, 어이구, 예.
아이, 고마워. 옳지. 아, 떴어?
<laughs> 이거 뭐야?
오, 오, 저 잡혔네. 잡혔어, 잡혔어.
<laughs>
<laughs>
그래.
야, 역시 주인을 알아보는데?
자, 어서 와.
아, 이건 내 거보다 작다.
아, 그렇지.
작아, 작아.
<laughs>
뭐하냐.
자, 어때? 한 마리 잡으니까 기분이 어때?
아, 기분이 끝내주는데요.
<laughs> 짜릿하지?
예, 예, 예.
아, 그 아까 그 릴, 릴링 할 때 놓칠까봐 막 이렇게 하는 거.
어, 짜릿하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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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때가 이제 스릴 있는 거야. 그게 이제 손맛이라고 그러지, 그게.
그러니까 딱 잡았을 때, 잡, 잡았을 때 막, 막 이렇게 뛰는, 예, 예.
탁, 어. 크, 그렇지. 어.
느낌이, 어,
음. <laughs> 이제 그걸 자꾸 느끼다 보면은 이제 낚시 이제 인이 되는 거지. 조사가 되는 거고.
예, 예.
그, 아니, 낚시를 본래부터 이렇게 생각을 하고 좋아했던 거예요. 오, 저 친구도 잡는다.
야, 야, 오!
오, 친구 칭찬 좀 해줘. 와. <laughs> 난리 나네, 난리 났어. 아니. <laughs>
야, 근데 옆구리 걸렸어.
괜찮아, 괜찮아. 오.
맞지?
<laughs> 이봉주!
예.
경고 하나! <laughs> 경고 하나! 낚시하다 말고, 낚시하다 말고 친구 낚시하는 거 촬영하고. 예.
인증샷.
예.
<laughs>
아니, 어릴 때 친구라며.
예, 예.
아이고.
불알 친구예요, 불알 친구.
<laughs> 예.
<laughs>
어. <laughs> 언제서부터 이렇게 좋아하게 된 거야, 이게?
아, 낚시요.
음. 옛날부터.
옛날부터 좋아했죠. 예, 예.
그,
좋아했는데 이런 기회가 이제 많지가 않았죠.
그렇지.
이제 운동하다 보면은, 하니까는 매일같이 뭐, 뛰다 보니까는 할 수가 없었죠.
운동하느라고. 예. 음. 예. <laughs> 그렇지. 할 새가 없었지. 예.
예.
그래도 옛날에 그, 예.
애기 때야 뭐, 어릴 때야 뭐 그냥 대나무 같은 거 들고 저수지 같은 데서 이렇게, 이렇게 구구리 낚시 그런 거는 좀 해봤죠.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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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구멍 사이다 넣고 이렇게 하는 거.
그, 그렇지. 뭐, 저, 저, 시냇물 같은데, 예, 동네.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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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런 거 많이 했는데,
그때가 좋았는데, 너무 나왔잖아. <laughs>
고기도 많았죠.
아, 내가 저 좋아하는 걸 아는 거는 바닷가에서 내가 바다 막 그 감, 그 낚시할 때, 간포지, 거기가 간포.
예. 맞아요.
그때. 거기서 내가 이렇게 노래나 뭐 이런 거 망상어 잡아주면은 뒤에서 막 해 떠가지고.
아유, 그때 우리 잡아, 잡아주시면 그냥 먹느냐고 정신이 없었지.
예. 그렇지.
그때는. 예.
<laughs> 그때가 엊그저께 같은데.
그러니까 그때가 이제 엊그제 같은데, 아, 시간이 진짜 많이 늘었.
오, 어, 그때 벌써 삼십 년이 됐네. 아이고, 세월, 세월 빠르다. 음, 음.
알아요. 보기 싫어.
근데 지금 이렇게 아파가지고 수술 받고 지금 재활 받는 중인데, 어떻게 지금 그, 예를 들어서 수술하기 전하고 지금하고 어때?
네네.
좀 이렇게 해보니까.
그 수술하고 나서는 그래도 어느 정도 이렇게 좋아질 줄 알았는데, 아, 근데 크게 변화가 없어가지고, 에, 아, 그
음, 음, 음. 예. 근데 변화가 없었잖아.
실망이 좀 크죠.
근데 아까 고기 때하고 <laughs> 치 잡을 때는 변화가 왔어. 완전히 이 사람이 말이야 날라다니더라니까.
아, 이게 또 한 번에 잡히니까, 잡히니까 또 기분이 또 틀리네요.
어, 뜰채 들고 쫓아가는 거 봐봐. 아, <laughs> 그게 힐링이야, 그게 바로. 자, 한 마리 더 잡아보자고, 예?
그러니까
예?
이걸 많이 하면은 기분도 그렇고 몸이 나도 모르게 이렇게 좋아질 것 같아요.
예. 더 잡아보고. 아, 그럼, 이거 일이 낚시하면서 힐링하고 하다 보면 나도 모르게 또 좋아지는 거예요. 자, 아까 잡은 거는 첫 고기 치고는 참 씨알이 컸어.
컸죠?
오.
제 두 배예요, 두 배. <laughs> 두 배 됐어.
<laughs> 예.
어? 아이, 얼추 두 배 됐어. 그래, 한 배 반.
그래, 반, <laughs> 그래.
한 배 반 이렇게. 응.
이게 한 번씩 털고, 이제 떡밥 달고. 됐어. 오케이. 어. 이제, 저 던지는 거는 조금만 하면 괜찮겠다.
조금만 더 하면은 던지는 건 이제 잘 던질 것 같아요.
응.
너무 안 좋은 거야. 오, 왔어. 왔어, 왔어.
왔어.
왔어? 오! 이거, 아까보다 더 커.
<laughs> 더 커.
아까보다 더 커. 야, 빨리 찍어, 찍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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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오! 오! 야!
이야, 그렇지, 그렇지.
엄청 큰 것 같아.
오, 잘한다. 예. <laughs> 같이 걸렸어. 또, 자, 일어서 보고, 일어서서 하늘로 들어, 낚싯대 들고 위에. 그렇지.
이야, 오, 야, 이놈 세다.
오, 양쪽에 다 걸렸다. 꼬리랑. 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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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것도 걸렸다. 내 것도, 내 것도. 내 것도, 내 것도, 내 것도, 내 것도. 야, 옳지. 야, 오호호. 자, 어, 에이, 봉주보다 작다.
아니야. 잡아요?
아, 니보다 작다, 야. 야, 이놈 봐라. 자, 이제 뜰채 보세요. <laughs> 자, 저 카메라에다 한번 비춰주고, 카메라에다가 폼 잡고, 예.
두 마리, 두 마리.
야, 아싸. 아, 봉주보다 작아서 창피해. 얼른 집어넣어야 되겠다.
자, 그렇지.
오, <laughs> 야, 두 번째.
아, 봉, 봉주보다 작다. 억울하. 나 이거 던, 던져버릴래, 그냥. 바로. 봐, 적지? 에이, 나 봐라. 고기 잔뜩 왔어. 고기 잔뜩 왔어.
오, 좀 크다, 그죠?
음. 이 정도는 적어.
봉주르의 힐링 낚시 이 부를 기대해주세요.
기대하세요.